아, 네, 이 방이다. 네. 고맙습니다.
예, 손수해드릴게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산타진입니다. 오늘은 고흥에 있는 팔영산에 왔습니다. 아, 오늘은 능가사에서 출발해가지고 아, 흔들바위 쪽으로 올라가서 이제 여덟 개 봉을 찍고 깃대봉까지 간 다음에 탑재 쪽으로 하산하는 길로 가겠습니다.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능가사 앞에도 이제 주차장이 조그맣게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가도 나오는구나. 아, 능가사 아, 대웅전에서 바라본 팔영봉에 아, 여덟 개 봉이 이렇게 한눈에 쫙 보이네요. 아, 되게 멋있습니다. 사진 찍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능가사를 나와가지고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되겠습니다. 열 시 사십 분에 산행을 시작합니다. 아, 야영장 주차장이 있습니다. 팔영산 탐방로는 이제 야영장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아, 이쪽으로 이제 가야 되는구나. 이름이 다 나와있네. 본격적으로 탐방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초반에는 이렇게 길이 좋습니다. 그늘이 많은 초반 등로입니다. 아, 날이 진짜 거짓말같이 확, 확 맑아지네요. 아, 여기가 이제 흔들바위입니다. 어, 유영봉 영 점 육 킬로미터. 아, 흔들바위에서 이제 첫 번째 봉인 유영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사백 미터. 일봉 사백 미터 지점부터 이제 조금씩 가파라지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서부터 이제 화이팅 하셔야죠. 아, 이제 이백 미터 남았네요. 아, 저기가 바로 이제 첫 번째 봉, 일봉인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완전 급경사, 조심해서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올라오시면 왼쪽이 이제 일봉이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이제 여기서 이봉이 시작됩니다. 왼쪽 유영봉 바로 앞이네요. 오, 멋진데? 오, 멋진데? 오, 여기 여기. 이야, 멋지네, 멋지네.
아, 드디어 이제 일봉에 왔습니다. 와, 이제 이봉으로, 아, 이제 이봉으로 갑니다. 이봉. 방금 전에 <laughs> 이제 일봉에서 아, 구독자님, 아니 시청자 분을 만나가지고 아, 되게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laughs> 신기하기도 하고, 아, 아 이제 혹시 이 영상 다시 보시게 되면 아, 구독해주세요. <laughs> 이야, 진짜 멋지네. 아, 저기가 이제 일봉입니다. 일봉. 아, 저기 시청자님 계시네. <laughs> 어, 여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계속, 아, 이거 너무 멋지네. 아, 아, 이제 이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상당한 계단이죠. 어, 경치를 안 찍을 수가 없네. 아, 너무 멋지네. 진짜 이 산은 여기서 보는 경치는 정말 너무 멋지다. 아, 이게 성주봉 삼거리. 이 성주봉까지는 백 미터. 아, 이제 이봉 성주봉. 이야, 너무 멋있다. 오. 아, 참, 이봉에서 이제 삼봉 가는 길에 보이는 view입니다. 아, 근데 이봉은 좀 view는 별로네요. <laughs> 저희가 삼봉? 아, 이번에 이제 생황봉, 삼봉인 생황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view가 그냥 쩐다 쩔어. <laughs> 오, 저기가 아마 정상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멋있구나. 저 막 계단 봐라. 와, 저 어찌 올라가노. 이 맛에 진짜 산을 타는 것 같아. 이런, 이런 산에 와야 돼. 아, 정말. 진짜 감탄이 그냥 절로 나오네, 그냥. 아, 진짜 멋있네.
아이고, 이쪽이 왼쪽에 있구나. 그냥 지나갈 뻔했네. 삼봉, 삼봉, 삼봉 인증. 아, 여기가 사봉인 것 같습니다. 아마 오봉이 어디인가에 중간에 숨은 것 같은데. 아무튼 또 내리막 쭉 또 내려갔다가 또 쭉 올라가야죠. 멋있구만. 자, 이제 사봉인 사자봉. 자, 사자를 잡으러 가봅시다. 어흥. 아, 올라올 때마다 안 찍을 수가 없네. 아, 방금 전에 삼봉이고 사봉 올라가는 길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와, 이거 별, 뭐 다르진 않은데 이게 재밌는 이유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올 때 또 기분이 좋아요. 와, 죽이는구나. 비구름이 물러가고 파란 하늘이 파란 바다와 함께 아, 멋진 조망을 보여줍니다. 아, 다도해, 다도해. 이래서 다도해 하는구나. 아, 이게 너무 멋진데? 야, 아, 오이, 다 왔네. 아, 사봉. 이제 오봉인 오로봉. <laughs> 오로봉 갑니다. 오로봉, 오로봉 갑니다라고 얘기했는데 바로 오로봉이야. <laughs> 아, 여기 꼭 맞네. 아, 아, 바로 옆에 있네. 이야, 정말 멋집니다요. 근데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네. 어우. 오늘의 점심 맥모닝. 네, 풍경 좋은 곳에서 점심 먹고 이제 육봉으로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